안녕하십니까, 카보소의 카매니저 홍성수입니다.
박준아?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베라크루즈 4륜 차량입니다. 3000cc 차량이고요. 2012년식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99,473km, 10만 거의 다 탔네요.
네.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자세한 차량의 정보는 우리 박 실장님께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하던 것처럼 본넷부터 열어보겠습니다.
네, 본넷 열고 엔진 상태랑,
일단 엔진은 제가 먼저 차를 가지고 오기 전부터 한번 봤습니다. 봤는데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갈린 부분도 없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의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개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개인 신조 차량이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를 좀 볼까요?
아, 네. 잠시만요.
오, 타이어가 싱싱하네요.
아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아, 아니에요?
보시는 것보다는 잠시만요.
펴마모가 좀 있나요?
안쪽까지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트레드는 대략 한 55% 정도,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55%요? 네, 휠 상태는 양호하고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 55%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동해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일단은 시동을 걸어서 엔진 소리랑 함께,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은 몇 킬로 찼는지 주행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9,477km 탄 차량이고요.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예, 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순정 내비게이션이라서, 네.
네. 아, 순정 내비게이션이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네. 이 차는 그래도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네요. 네.
아, 잘 되어 있는 차량인가요? 스마트키는 몇 개인가요?
스마트 키는 2개입니다.
아, 2개.
그리고 운전석만 풀 시트가 있습니다.
아, 운전석만 있나요?
아, 예.
아, 조수석은 안 되는군요.
애석합니다.
아, 운전석만 풀시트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내부 공간은 여기까지고, 얘는 봅시다. 요 녀석이 지금 하이패스가 되는 건가요?
네, 하이패스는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기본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기본 내부에 설명드릴 만한 다른 옵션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내려서 그러면 트렁크랑 차 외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었고요. 실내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아무래도 골프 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아, 네. 공간이 거의 여러분들 가늠이 될지 모르겠지만 운전석 조수석만큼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후방 센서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나요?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외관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박 실장님 그럼 앞으로 오셔서 차량 가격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아, 요거를 지나치시면 어떡해요?
아, 뭐가 또 있나요?
기본적으로 이 파워 트렁크가 있는 차량은 또 확인을 하셔야죠.
아, 파워 트렁크. 네, 베라크루즈의 파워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네, 이 차량의 차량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 차량의 차량 금액은 1,890만 원입니다.
1890만원, 베라크루즈 10만 탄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 전화번호나 카카오톡 또는 밴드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전화가 빗발친다고 하니까 전화통화보다는 카카오톡이나 밴드에다가 의사를 남겨주시면 빠른 시간 내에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차보소였습니다.